제십오 회 아시아 대학생 창업교류전 어느새 행사가 중반으로 접어들고 있습니다. 이 행사를 기획하고 또 꾸준히 이끌어오신 분을 함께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올콘 파트장이자 한국경제신문 대외협력국의 박재균 차장과 함께하겠습니다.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네, 이 참신한 아이디어들을 만나볼 수 있는 자리였던 것 같아요. 어떤 아이디어들이 나왔는지 소개를 좀 부탁드릴게요.
이번 대회에서 그 일 등한 아이템을 보면 싱가포르 학생들이 그 학교 내에서 어떤 위험 사항이 발생됐을 때 남들에게 알릴 수 있는 이런 시스템을 구축해서 예, 그 일 등을 그 수상을 했는데요.
음. 네네.
이런 아이템들을 좀 들여다보면 그냥 일 차적인 부분보다 뭐 다양한 방법으로 접근하고 그 후속 조치로 어떤 식으로 수익 창출까지 할 것인지에 대한 부분까지 고민을 하는 예, 그런 아이디어들이 많이 나오고 있어요.
음. 네네.
그리고 그 센서 장착 스마트, 그리고 다양한 앱 관련된, 아직까지는 아시아권에서는 어플리케이션 관련된 아이디어들이 상당히 많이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보다 뭐 다양해지고 좀 구체화됐다는 말씀이신 것 같은데 십오 회를 쭉 이끌어 오셨잖아요. 그동안 정말 그 학생들의 많은 변화를 몸소 체험을 하셨을 것 같아요. 어떤 부분이 달라졌나요?
우선 학생들이 정말 열정적으로 그 도전을 하고 있습니다.
네네.
초반에는 그냥 대회에 참여하는 데 좀 의의를 두고 그냥 뭐 좀 되게 건성으로 접근을 했었는데, 어제 같은 경우만 해도 이제 발표 당일 전날만 해도 학생들이 거의 잠을 안 잤어요.
음. 어, 준비하느라.
그 새벽, 예, 준비하느라고 새벽 뭐 네 시, 다섯 시까지 뭐 잠을 안 잔 국가 학생들도 있고요.
아.
근데 모든 국가 학생들이 다 상을 탈 수 없는 게 좀 안타까울 정도로 좀 아쉽긴 했지만 상당히 정열적으로 접근을 한다는 거 하나고요.
네네. 음.
그리고 사전 시장 조사를 상당히 많이 한다는 거.
네.
그리고 기존에는 예를 들어서 인도네시아에서 아이디어를 냈을 때는 인도네시아 내부 시장만 접근을 했었는데, 지금은 한국 시장에서 어떻게 접근할 건지에 대한 부분까지 고려를 하고 그 준비를 그 해오는 학생들이 상당히 늘고 있는 성향입니다.
음.
이런 걸 보면 어, 이 행사에 대한 전반적인 접근 방법으로 봐서는 상당히 학생들 수준이 높아졌다는 게 좀, 예, 특징일 수도 있겠죠.
그런데 한국 학생들이 이번에는 수상을 했다는 기쁜 소식을 들었어요. 작년보다 올해 성적이 이만큼 좋아진 건 그만큼 수준이 좀 높아졌다는 얘기 아닐까요?
제가 기억하는 것만 한 두 번, 세 번 정도의 수상밖에 못했는데 이번에는 전년과 다르게 이 등을 수상을 했어요.
네네.
그 이유를 들여다보면 학생들이 상당히 전문적으로 접근을 했습니다.
음.
그리고 노력도 많이 했고요. 이 석션 칫솔이라는 아이디어를 가지고 어, 발표를 했었는데요.
네.
이 아이디어는 사회공헌 방-, 관련된 부분, 그러니까 칫솔인데 장애우를 위한, 몸이 불편한 분들, 누워 계신 분들을 위한 그분들을 고려한 칫솔입니다.
어.
그러니까 예, 취지가 상당히 좋았고, 그리고 이게 사회공헌, 그리고 또한, 어, 판매 부분에 있어서도 어, 이게 다양한 큰 기업과 뭐 판매 전략이라든지 이런 디테일한 부분까지 다 잡아서 접근을 했기 때문에, 어, 수상을 할 수 있지 않나.
네, 취지가 좋네요. 네. 음. 네네.
또 하나는 발표에 대한 부분입니다.
네.
영어이기 때문에 접근성이 솔직히 좀 쉽지는 않게 생각을 하잖아요.
그렇겠죠. 네네.
근데 이번에는 발표하는 거에서 좀 어느 정도, 어, 노력의 흔적이 나왔다고 예, 말씀드릴 수 있겠어요.
음. 네.
상당히 실력이 높아진 거에 대한 거는 저도 개인으로서는 기분이 좋아진 부분의 하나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네, 이번 대회를 통해서 뭐 자만감을 벗고 자신감을 다시 입는 그런 계기가 됐으면 좋겠네요. 그런데 오랜 시간 심사위원분들도 이 대회를 함께 하셨잖아요. 심사위원들은 이 프레젠테이션들을 어떻게 보-, 보셨는지 궁금한데요.
이번 참가한 팀들 중에 열다섯 개 중에 여덟 개의 아이템이 어플리케이션 쪽으로 접근을 하고 있어요. 그 전년도에도 어플리케이션 비중이 높긴 했는데요.
네.
그 전년도 아이디어를 보면 어플리케이션이 상당히 단순한 논리에서 끝났었는데 음. 올해는 어떤 식으로 과-, 수익을 낼 거며 이렇게 좀 복합적인 아이디어로 접근을 했다고 하더군요.
네.
근데 좀 아쉽다는 부분은 이렇게 어플리케이션 쪽으로만 접근하지 말고 좀 다양한 부-, 분야의 아이디어들이 나왔으면 좋겠다라는 심사위원들의 이야기가 있었습니다.
네, 뭐 학생들의 입장에서 봤을 때는 굉장히 뭐 성숙해지고 또 시각을 더 넓힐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됐을 것 같은데요. 방금 말씀해 주신 것처럼 앞으로의 계획이 있으시다면 바람까지 좀 들어보고 싶어요.
처음에는 아시아로 시작했잖아요.
네네.
아시아도 아닙니다. 맨 처음에는 한국, 중국 두 국가에서 지금은 아홉 개국이 참가하는 대회를 만들었어요.
음.
아시아권은 거의 다 참가하는 대회가 됐지 않습니까? 저는 이 대회를 가장 끝까지 갔을 때는 세계 대회로 세계 모든 학생들이 참가해서 창업 아이디어를 서로 실력을 겨루고 이야기 나눌 수 있는 그런 대회로 만들고 싶은 게 제 이 대회의 마무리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아. 네. 네, 아시아 대학생 창업 교류전이 세계 대학생 창업 교류전으로 거듭나는 그날까지 열심히 응원을 하겠습니다. 앞으로도 더욱더 기대를 하도록 할게요. 오늘은 아시아 최대 규모의 대학 창업축제 아시아 대학생 창업 교류전 박재균 차장과 함께 이야기해봤습니다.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